삼십오 년 동안 행복한 줄만 알았던 결혼 생활. 그런데 오늘 산악회 회식이라며 늦는다는 남편. 집에 돌아온 남편 옷에서 낯선 향수 냄새가 났어요. 불길했죠. 그래서 회식 자리를 찾아갔는데 충격. 젊은 여자가 내 남편을 오빠라고 부르는 겁니다. 그 자리에서 남편은 저를 못 본 척하더군요. 꾸역꾸역 참고 집에 돌아왔습니다. 남편이 잠들고 나서 몰래 핸드폰을 봤어요.
오늘도 즐거웠어. 다음엔 우리 둘만 가요.
그날 밤 잠도 못 자고 울었어요. 결국 법원에 이혼 조정 신청했습니다. 남편은 펄펄 뛰었지만 이미 마음은 돌아설 수 없었어요. 그리고 이혼했습니다. 삼십오 년의 세월이 허무하게 끝났네요. 그래도 이제는 홀가분합니다. 잘한 결정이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